와도 된다고 하시니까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처음님이요? 아, 안녕하세요. 처음님 촬영해도 되나요? 촬영해도 되나요? 네. 처음님 안녕하세요. 우와! 처음님 만나서 반갑습니다. 잠깐 깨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처음님 혼자 오셨어요?
아, 네, 혼자 왔어요.
개인 차 끌고 오셨나요?
아니요, 저 택시 타고.
아, 택시 타고 오셨어요? 지금 1234분 계신데, 와, 응면 이쁘다. 보이시죠? 채팅창. 와, 화질, 노트5가 좋아가지고.
아, 화질 되게 좋다.
방송 안 키실 거예요?
저 뭐 안 켜려고.
아, 안 키시려고? 처음님 방송 아직 안 키신다고 말씀해주셨네요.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부담드리지 않겠습니다. 이따 봬요. 고맙습니다. 신기합니다. 와. 세 글자님이랑 키 한번 재볼게요. 나 키 184예요.
저희가 이겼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이겼습니다.
아, 세 글자 죄송한데 키 한번 같이 재봐도 될까요? 당연하죠. 감사합니다. 저 키가 184거든요. 감사합니다.
184라고요?
네.
184 아닌 거 아니에요?
맞아요.
108, 108, 이게 어떻게 184야?
맞아요. 아, 맞습니다. 예? 예? 기분 나쁘네? 가야겠다. 저 184 맞습니다. 그죠? 키 크죠?
이야.
저 키 커요! 웃지 마요, 시청자분들. 왜 그래, 나한테.
이야.
예? 방송에 커 보였다고? 죄송합니다. 뚜라님 맞으시죠? 네. 뚜라님이랑 박공대님, 뒤에 계신 분은.
푸렁입니다.
분장하시는 분?
네, 맞아요.
수정님 맞으시죠? 안녕하세요. 저 BJ분들 닉네임 다 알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BJ 수정님이십니다. 수정님.
안녕하세요.
BJ분들이 핫도그요, 핫도그? 핫도그 좋아하세요?
아니, 그럼요.
아, 저요? 저 비엔나인데? 안녕히 계세요. 저 비엔나에서 도망가야겠네요. 저 비엔나여가지고.
아니, ASMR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 그러네요.
제가 선아님 ASMR 유튜브로 듣고 맨날 자요.
네. 아, 진짜요?
중간에 이거 있죠?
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예쁘다. 얼굴 왜 이렇게 작으세요?
아니요, 지금 모자 써서 그래요.
왜 이뻐요, 짜증나게? 아, 왜 이쁘고 난리야?
예, 다시 한번 안내
감사합니다.
예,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도착하신
서포터 고맙습니다, 형님. 감사드립니다.
아, 반갑습니다.
가방도 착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윽박님, 아유, 안녕하십니까, 예, 아, 예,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예,
안녕하세요. 예, BJ 현수님 아시죠, 여러분? 우리 슬리피 자문이 4개 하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우, 안녕하십니까, 예. 이참에 뭐, 아, 사실 이 친구도 이제 대학교 자체가 서울대
예, 안내
네, 맞습니다.
메이크업과 또, 저랑 약간 연결고리가 좀 있어가지고 이렇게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스타렉스
예.
알게 됐는데, 아우, 굉장히 또 파이팅 넘치는
8405, 8405 차량, 예,
아우, 감사합니다.
친구라서, 예.
아,
계단 쪽에
아, 그렇죠,
오늘
주차하고요.
예, 아우.
이동 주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사회로 누구 오셨는지 아세요?
예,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차이라요.
MC 이승 선생님.
예, 스타렉스 8405,
MC 누구야?
이승 선생님.
8405 차량 이동 주차
이슈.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 인사 오지게 받았습니다.
야, 좋습니다.
오늘 MC분도 명 MC가 오셨거든요.
예.
아, 하나 감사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대한민국 최고의 명 MC 하면 또 이창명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예.
아하! 맞죠?
아, 출발! 드림팀! 예, 감사합니다.
아, 좋습니다. 좀 이따 봬요.
<laughs> 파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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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맞나요?
아까 세 글자님이랑 키를 쟀어요. <laughs> 다시 한번 세 글자님이랑 키 한번 잴게요. 저 184거든요. 세 글자님, 죄송합니다.
아, 예. 괜찮죠? 얼마? 제가 184시면 제가 한 2m 50이에요, 지금.
진짜 184요. 불만 있으세요?
<laughs>
184라니까요? 불만 있으세요?
164 아니에요, 진짜?
아린님 키가 몇이에요?
거의 로이조 형과 비슷해요, 여러분들.
170이요? 나 184입니다.
이제 로이조 형 오면은 한번 재보세요.
아, 우리 같은 팀이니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아린님 키 크시네, 진짜. 아, 왜 이렇게 이쁘세요? 아, 짜증나게. 아, 왜 이렇게 이쁘시지? 짜증나네. 아, 씨. 나 키 184 맞아요. 세 글자님이 엄청 크신 겁니다. 나 163 아니에요. 꼬마 아닙니다. BJ명이 어떻게 되세요?
큐블링이요.
큐블링님이요?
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송 탔다.
큐블링 무슨, 안녕하세요. 무슨 방송 하세요, 큐블링님?
저는 롤이랑 스타 게임 방송이요.
롤이랑 스타 게임 막 스타 잘하세요?
네. 아, 저는
아, 저 프로게이머 출신인데, 예.
아, 진짜요? 이름이.
아, 저 김동균이요. 설거지 출신. 예, 사실 설거지는 얘입니다.
아, 죄송해요.
얘입니다. 설거지 얘입니다.
몰라요.
큐블링님 나와주셔가지고 지금 시청률이 올랐습니다.
귀엽다. 아, 진짜요?
1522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BJ 큐블링입니다. 좀 이따 봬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최고다 윽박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전 신나영이요.
아까 방금 봤는데?
아, 그래요?
네, 왼손으로 한번 앞서왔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팀 신나영님이십니다. 신나영님.
무슨 방송 하시나요, 형님?
저 스타 방송이에요.
스타 잘하세요?
아니요.
아, 못하세요? 아, BJ명 어떻게 되세요? 아, 꼬니부기님! BJ명 어떻게 해요? 사랑해요?
사랑이.
아, 나 사랑한다는 건 아니죠? 일단 우리, 아, 저요?
자주 봤어요, 방송.
저 무슨 방송 하는데요?
네. 저기, 정글의 법칙 같은.
오, 맞아요.
네.
예.
우와.
머리, 이거.
우와, 즐겨찾기.
오! 나랑 같은 팀입니다. 오늘을 기점으로 파이팅해서 오늘 우리 1등 해야죠.
그럼요.
맞죠? 방금 끼고 계신 거예요?
예. 아니, 지금 켜가지고 사람이 없어요.
지금 끼신 거예요? 아, 상관없습니다. 형님들 안녕하세요. 최고다 윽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아, 고맙습니다. 꼬리부기님 고맙습니다. 오늘 형님들 1등 갑니다. 우리 이거 실화조 D조입니다.
얼굴에 깔려.
D조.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거 싫어하죠?
누군지 아십니까, 형님들? 우리 내 동생 해루랑 방송하신 분. 현승님?
아, 예, 예.
예, BJ 현승님이십니다. BJ 현승님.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
예, 아니요, 아니요. 아, 저 지금 밤새 밤새고 와가지고.
아, 잘생기니까 짜증나네. 저랑 제가 외모 몰아드린 겁니다. 예, 남캠이시거든요, 남캠. 남캠이니까 제가 외모 몰아드렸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더 파이팅 해야죠.
오늘 1등 하실 거죠?
1등 해야죠.
자신 있는 종목이 뭐예요?
오늘 뭐 했죠? 종목이?
오늘 뭐, 족구랑 여러 가지 있습니다.
족구랑 축구랑 뭐 있는 걸로 아는데, 아, 싸움은 잘 못합니다.
예. 싸움은 잘하세요? 아, 우리 팀에 싸움 잘하시는 분이 있거든요.
싸움은 제일 잘한다고 들었는데.
아, 싸움은 제가 제일 잘하는데, 저랑 삐까치는 사람이 있어요.
예. 혹시 시청자들 바지 보여줬습니까?
바지 왜요?
거의 깡패인데요?
바지 왜요?
아니, 거의 깡패인데, DT 한번 보여주시면 안 됩니까, 시청자들한테? 깡패인 줄 알았어요, 저.
깜짝 잘하십니까?
<laughs>
나 오늘 끼니진 입었습니다, 끼니진. 예? 아, 역캠분들이 나한테 잘 안 와. 내 다리 때문에. BJ 현승님입니다. BJ 현승님. 탱구님은 어디 계세요?
아, 반갑습니다.
탱구님은?
탱고는 이제 오고 있는 것 같아요.
탱구님 오고 계시고.
밖에 나가지고.
같은 팀 분들이랑 파이팅 해야 됩니다.
탱고는 뭐 축구한다 하더라고요.
아, 축구, 아, 나도 해야지. 저 축구화 새거 사온 거 알죠, 형님들?
아, 축구화 주는 게 아니라 사와야 됩니까?
사오는 거 아니에요? 뭐, 아, 저는 축구 안 사봐가지고 샀습니다.
아,
잘했죠? 근데 큐블링님 왜 이렇게 이쁘시지?
예? 끼블림이 누굽니까?
바로 앞에 계시네. 시청자분들 큐블링님 너무 이쁘신 거 아니에요?
가시죠, 저쪽으로?
아, 갔다 왔습니다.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갔다 왔습니다. 큐블링님 진짜 이쁘시다. 멀리서. 야, 부시가, 일로 와봐.
아니에요.
엄청 이쁘시다. 현승님 잘생기셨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BJ분 맞으시죠?
네, 네, 맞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최고다 오빠예요. 안녕하세요.
아이, 저 팬가입 100개습니다.
얘 100개를 팬가입했다고요?
네네.
닉네임 어떻게 되세요?
저는 하스스톤 프로게이머로 활동하고 있는 페가소스라고 합니다.
얘 하스스톤 프로게이머예요?
네네네.
아, 저도 프로게이머인데?
아, 진짜?
예.
프로 개구리.
예? 프로 개구리 잡는 게이머요?
네, <laughs> 네네.
아, 개구리 잡는 거 보셨구나. 감사합니다. 닉네임 어떻게 되신다고요?
페가소스요, 페가소스.
페가소스님. 아, 하스스톤도 프로게이머 하면 돈 잘 벌지 않아요?
조금. <laughs> 아, 네네네.
아, 조금이요? 연봉은 물어보지 않을게요.
아, 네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같은 팀, 맞습니다. 같은 팀이니까. 카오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허민호님 맞으시죠? 안녕하세요. 부식이랑 합동방송했던 우리 카오루님이랑. 이거 우리, 아, 안녕하세요. 최고다 오빠입니다. 안녕하세요. 허민호님이 식사를 그렇게 잘하십니다. 먹방하면 허민호님.
아니, 비닐을 왜,
아, 오늘 비가 옵니다. 오늘 비가 오기 때문에 이거 쉬어야 됩니다.
방수 아니에요?
방수 안 됩니다. 예, 어쩔 수 없는 현실.
방수 안
예, 제 카메라, 움직이면 안 되죠.
아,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와, 조명 저도 하나 달아야겠네요. 역시 프로 BJ 분들은 다르십니다. 조명 하나 저도 해야겠네요. 와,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BJ명 어떻게 되세요?
조용히 해야 돼. 원래 조용히.
초원님이요? 아니, 왜 역캠은 이렇게 몸매가 좋아? 몸매 먹고 BJ 한 거 아니죠?
아, 그러니까요. 몸매,
몸매가 왜 그렇게 좋으신지. 와, 조금 이따 뵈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비 오면 해산이 아니고.
와.
아, 그 800 들어갔다면서요?
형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보고 있습니다, 방송. 아, BJ 최마력이라고 합니다.
BJ명 어떻게 되세요? 최마령님.
네네네.
버퍼 뜨시네.
아, 버퍼가 엄청 떠요, 지금.
아, 휴대폰 그거 기기 어디 사용하세요?
LG요.
LG요?
네.
아, 저도 LG인데?
네.
최마령님 팬분 안녕하세요. 최고다윽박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하주. 감사드립니다. 근데 진짜 잘생기셨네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예?
저도 얼굴 좀 꾸며주시면 안 돼요?
네. 아, 네.
왜 혼자만 잘생겼어요?
제가 조만간 가게 차릴 거거든요.
아, 저만 무슨 가게요?
옷가게랑 메이크업바.
옷가게랑 메이크업바요?
한번 놀러 오세요. 제가 메이크업이랑 옷가게 다 해드릴게요.
아, 다 해주신다고요? 네, 안 가.
네네네.
아, 장난입니다.
<laughs> 네, 다음에 봬요.
아, 감사합니다. 예. 하루님, 안녕하십니까.
괜찮은 것 같다. 네, 윽박이.
어.
옷 보세요. 이거 빨간 옷. 내가 그래서 빨간 옷 안 입는 거야.
안녕하세요.
이거 봐요. 이게 옷이 뭐야, 이게.
예?
색깔이 이게 뭐냐고.
이거 옷 이쁜데? 옷 이쁘지 않나요?
윽박 파이팅해.
안녕하세요.
대륙남.
예, 알고 있습니다. 유명하신 대륙남님이랑 까루님.
노래도 괜찮은 것 같다, 그지?
역시 메이저분들은 클래스가 다르십니다. 제가 순선수분으로 찾아다녀야 돼요.
이따 보자.
조금 이따 다시 한번 뵐게요. 유명하신 분들. 안녕하세요. 최고다 윽박입니다. 안녕하세요. 닉네임이 어떻게 되세요? 신소희님이요? 닉네임 어떻게 되세요? 한샘님이요? 와, 가운데 한번 서봐도 될까요? 가까이 좀 붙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죄송합니다. 가운데만 서서 스킨십 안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고다 윽박입니다. 안녕하세요. 최고다 윽박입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화이팅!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조금 이따 봬요. 감사합니다. 나 가운데 서봤습니다. 여자분들이 엄청 예쁘셔가지고. 잠깐만. 안녕하십니까. 최고다 윽박입니다. 인사 오지게 받겠습니다. 지연이님이랑 셀리님 맞으시죠? 세상은 불공평해 띠바. 왜 두 분 같이 다니세요?
크루 같이 해가지고.
아, 남아존 그래요? 아, 방송 잘 봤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최고다 윽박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지금 어디 가는 길이세요?
저요? 저희 지금 팀을 몰라가지고.
아, 팀을 모르셔가지고.
혹시 도아 언니 보셨어요?
아직 못 뵀습니다.
아, 그래요?
예. 와.
찾으러 가야 돼요.
오, 감사합니다. 신수랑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이야!
아, 형님!
아우, 박이야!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아, 형님, 안녕하십니까.
아우, 박이야! 아우! 박이야, 반갑다.
예, 안녕하십니까.
레드 그룹이구나.
예, 형님, 맞습니다. 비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니요, 로보TV 교수라고 합니다.
근데, 잠시만,
이거 뭐, 비닐로 씌워놨구나.
야, 오늘 비 온다 그래서.
아,
여러분, 이분이 누구시냐면 다 아시겠지만, 로보TV 교주 형님이십니다.
우리 박입니다, 박이.
안녕하세요.
빨간 박이, 예.
저 방송 초창기 때 너는 잘 될 거다라고 하면서, 예, 칭찬해 주셨던 분이십니다.
예, 형님, 제가 예언을 하지 않았습니까, 형님들, 예.
와, 정말 감사드립니다.
아유.
조금 이따.
그래, 오늘 선의 경쟁을 펼쳐보자.
예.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예, 로보TV 교주 형님이라고 예전에 저 학고 때 시청자 20명 계실 때 저한테 팬클럽 해주신 분. K똥쟁이님 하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 예, 방송을, 오래 쉬셔서 그런 것 같습니다. 방송 오래 쉬셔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똘렬님 아니에요? 와, 안녕하세요. 우리 캠핑 방송의 1인자, 똘렬님 오셨습니다. 와, 똘렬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무슨이에요.
같이 안 오셨어요? 혼자 오셨어요?
아니요, 지금 텐트 치고 있어요. 저희는 텐트에서 잘 거다.
아, 아니, 잘 거예요?
저희는 체육대회보다 체육대회 캠핑을 온 겁니다.
예. 아, 캠핑하러 오시다고요? 텐트에서 오늘 잔다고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텐트에서 자요.
아, 진짜요? 다른 남자가 들어가도 되나요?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캠핑 방송 1위에 핫도그 앤 똘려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분 안녕하세요. 캠핑 방송 1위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아, 여러분.
농부입니다, 농부. 예.
예, BJ 농부앤 농녀님이라고 계시거든요.
아, 윽박님, 아.
반갑습니다. 농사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저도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인사드려야죠.
아, 예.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아,
카메라 엄청 화질 좋은데요?
<laughs> 이거 왜 이럽니까, 근데?
본인 거여서. 아, 저는 랩을 씌워놨어요, 원래. 비 오는 날 랩 씌워놓으면 카메라 고장 안 나거든요. 이장님이라고, 이장님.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조금 이따 봬요.
네네.
감사합니다. 나 이분 알아.
안녕하세요.
나 이분 알아.
안녕하세요, 윽박님!
나 이분 알아.
저 되게 일 잘할 수 있는데 저도 어떻게 이것 좀 하면 안 될까? 저 어떻게 합방이라도 한번.
저랑 하고 싶다고요?
네!
뭐를요?
저 되게 톱질도 잘하고 망치질도 잘하고 막 일 잘해요.
톱질 망치질 잘하고, 논두렁에 머리 박을 수 있어요?
네, 잘해. 일 잘합니다. 네, 박자 뭐 여기서라도 어떻게.
예?
네, 저 그만하고 돼 있는데 어떻게 여러분, 저도 뗏목 한번 만들죠, 이제. 그거.
그럴까요?
네, 뗏목 만들어서 강 한번 건너면 안 되겠습니까?
불가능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잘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오, 네, 연락 주세요.
BJ 하솜님이었습니다. BJ 하솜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저를 굉장히 높게 평가해 주시네. 조금 이따 봬요.
저 완전 어렸을 저기 초기 때부터 봤어요.
예, 뻥치지 마요. 아, 진짜요?
진짠데?
오빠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떻게 아시죠?
김스타님이시죠?
아, 이거 찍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예, BJ 김스타님.
와, 그 유명한 분을 뵀다니.
아, 하나도 안 유명합니다. 김스타님 무슨 방송하죠?
저요, 야외 방송.
야외 방송 주로 하고 계세요?
예, 야외 방송하고 수다 방송 합니다.
수다 방송, 소통 방송.
네.
아, 옆에 계신 분은 저 BJ 원마우스님이라고 해서 저 이분 방송 봤거든요.
아, 반갑습니다, 형님들.
방송에서 하루 종일 이러고 있습니다. 예? 이러시는 이유가 뭐예요?
그냥 시청자 좀 모아보려고요.
아, 맞습니다.
한마디로. 예.
저 근데 이분 방송 보고 감동 먹은 게 뭐냐면은 채팅 하나하나 읽으시면서 방송하시더라고요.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형님. 맞습니다, 형님.
저는 이렇게 방송 열심히 하시면, 저도 열심히 하지만 이분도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형님. 아, 반갑습니다, 형님들.
BJ 원마우스님이었습니다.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형님. 네.
감사합니다. 연예인 아니세요? 연예인 아니세요? 아니, 어디 여자예요? 노란 여자세요? 실례지만 BJ명이 어떻게 되세요?
BJ 천소아요.
아, BJ 천소아님이랑 BJ 치안, 천소아님, 치아님. 와, 제가 다리가 굉장히 섹시한데 저보다 더 섹시하신 분들. 혹시 저 누군지 아세요, 혹시? 제 관종이거든요. 아, 예, BJ 최고다 윽박입니다. 예, 최고다 윽박.
저 부식이에요.
예, 얘는 부식.
저 부식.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최고다 윽박입니다. 진짜 예쁘시다. 조금 이따요. 감사합니다. 케빈 오셨습니다. 케빈님 안녕하세요. 최고다 윽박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부식. 둘이 붙었어?
예, 같은 팀입니다. 요즘에 방송 열심히 하시던데, 일일이 방송국에 댓글까지 남겨주시고.
아, 그래도 저 가서 인사라도 해야 돼서 하루에 한 두세 개씩 가니까 뭐.
예. 아, 역시.
방송 키고 있구나.
예, 방송하고 있습니다.
아, 몰랐어요.
아, 방송 키는지 모르셨어요? 방송을 키지 않은 상태에서도 이렇게 친절하십니다. 역시 케빈. 조금만 이따 감사드립니다.
오케이.
고맙습니다.
우리 조인가? 우리 조 아닌 것 같다?
예, 저희는 D조입니다, D조. 감사합니다. 미구미님 다들 아시죠? 악수 한번 가능할까요? 안녕하세요. 저도 인사 한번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최고다 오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랑 같은 동네 여주 사시는 맞으시죠? 근데 실물 진짜 예쁘시다. 저 방송 많이 봤거든요. 방송하실 때 요리 방송 많이 하시고 소통 방송 주로 하시더라고요. 제 방송 보신 적 있나요?
네.
예? 저 뭐 하고 있었나요? 방송 보실 때?
그때 까루오빠랑
아, 까루님이랑 방송할 때.
여주 산책하고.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쪽지를 드리고 싶었는데, 너무 이렇게 인지도가 높으셔가지고 못 드렸는데. 조금 이따 봬요. 감사합니다. 미구미님이랑 부식이랑 저랑 같은 동네 살거든요.
안녕하세요. 최고다 윽박의 미키스나님 맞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아, 제 방송 시청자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아, 윽박님이에요?
BJ 주일님이랑 인사, 예.
아, 여기서도 계속 윽박님 얘기 자꾸 나왔었어요. 아이고, 안녕하세요.
저도 인사 한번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최고다 윽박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옆에는 BJ 부식이고요. 제 방송 팬분들이 계속 미키스나님 찾고 계셔가지고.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형님들 저 찾았습니다. 미키스나님.
저 찾은 거 맞아요?
예, 예. 아, 진짜 계속 시청자 한 120명이 찾고 계시더라고요. 120분이.
네, 안녕하세요.
지금 1605분 계신데. 감사드립니다.
학고 미키입니다.
감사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저도 할 거예요. <laughs> 저도 할 거예요. 감사합니다. 미키스나님 감사합니다. 아, 옷이 어디? 로이조님 안녕하세요. 학고 BJ 최고다 아빠입니다. 악수 한번 감사드립니다. 와, 로이조님이다. 와. 메이저의 속기를 한번 느껴봤습니다. 와.